안녕, 피싱28입니다. 오늘은 영종도 쪽으로 짬낚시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오늘은 찌낚시 할 건데요. 오늘 날씨가 어제는 아침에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날씨가 엄청 맑네요. 오, 맑고 하네. 오, 좋아, 좋아. 일단은 <clears throat> 낚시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. 일단은 포인트로 이동 중인데 일단 한도 오는데
해볼게요. 빨간 장갑, 빨간 장갑을 항상 껴. 이거 항상 입으로 해갖고 머리 위쪽으로 해서 통과시켜 딱 붙여주고. 지금 왔는데 한번 볼까요? 다시 한번 이쪽에서 흘려갖고 좌측 흘려갖고 이쪽 다시 한번 이쪽에서 입질 한번 받아볼게요. 맛있다. 가자, 가자. 안돼, 안돼. 아이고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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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비가 많네. 아이씨. 야. 어우야. 야야, 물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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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었어. 오야, 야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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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오호. 왔어, 왔어. 야, 우럭 왔다, 우럭. 우럭 왔네. 야, 우럭, 우럭 왔네, 우럭. 참. 오호. 야, 우럭이 왔네, 우럭. 야. 참. 아, 왔네, 왔네, 우럭. 크지 않지만, 우럭 왔네, 우럭. 한 마리 잡았어, 한 마리. 야, 진짜. 한 20 넘는 것 같은데. 한 20 약간 넘는 것 같아요. 어허, 자, 자.
갈 수가 없다. 오, 갈 수가 없다. 오, 끝나야 될 것인지. 지금 물이 많이 들어왔어요. 지금 와, 지금 보시면은 옆에 주변에 많이 들어왔거든요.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이 물살이 너무 큰일 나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오, 물 들어오고 막. 오, 무서워. 오, 무서워, 무서워. 오, 한 번. 안 돼. PC방에서 물러가겠습니다. 안 돼. 안 돼, 얘들아. 요호. 안 돼. 한 번 잡고 끝나. 가자, 가자. 에잇. 가자, 가자. 추 벌어버네. 아, 아까워 쳐줘, 나. 야, 안녕. 바이바이. 추 날랐다. 아, 찌 하나 보다 날라버렸네. 아, 진짜. 빠이빠이. 에이, 가자. 많이. 아, 힘들어, 힘들어. 피시 옆에서 물러가신다. 아, 다 왔어, 다 왔어. 물 차고. 혼자 어떻게, 안녕, 안녕.